라카, 여러분 안녕하세요. 락서입니다. 여러분 작년 말에 기억하세요? 제가 그때 가지고 있는 모든 책, 숙성책들을 다 꺼내서 보여드리겠다고 했던 영상들 말이에요. 그래서 숙성책 1탄, 2탄이 나왔는데 3탄이 있을 예정이다 라고 이야기해놓고 찍지를 못했어요. 원래 일이라는 게 그렇죠. 이것저것 하다 보면은 밀리고 밀리는 거잖아요. 근데 오늘 문득 그거 찍어야겠다. 숙성책 3탄을 마무리를 해야겠다 생각이 들더군요. 그래서 진짜로 남은 숙성책들을 모두 가져왔는데 어떻게 딱 이 제가 산 트롤리에 맞게 한 줄에 딱 꽉 차게 들어가지? 운명인가? 운명은 아니고 그냥 뭐 산 거겠죠. 커피 한 모금 하고 시작할게요. 자, 숙성책은 그냥 간단하게 제가 언제 대충 언제 샀는지는 기억은 못하겠다. 근데 왜 샀는지, 읽을 것인지 뭐 이런 것들만 말씀드리는 시간이긴 한데, 첫 번째 책을 좀 먼저 보여드리면 이 책 이쁜 것 같아. 파스칼 키냐르의 우리가 사랑했던 정원에서. 파스칼 키냐르, 우리가 사랑했던 정원에서. 파스칼 키냐르 작품을 저는 아말리아였나? 빌라 아말리아였나? 그 책 한 권 읽어본 것 같고요. 다른 책을 더 읽어보고 싶었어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 책을 샀던 곳이 도서전 때였거든요. 작년 6월쯤 되겠죠. 그때 이제 이 프란츠라는 출판사를 딱 들렀다가 오! 키냐르 책을 한 권 사보고 싶은데 하고 고민을 하다가 그때 음악 혐오가가 있었어요. 그거랑 요거 둘 중에 고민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 책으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생각해보니까 그때 같이 구매했던 책이 그 음악소설집 있잖아요. 음악소설집. 그 단편집을 구매해서 그건 다 읽어본 기억이 있네요. 이 책은 아직 뜯지도 않은데 말이죠. 뭔가 키냐르의 책이 어려울 거라 생각은 좀 들기는 해요. 아마 읽어보신 분들도 비슷하게 동감하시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아직 시도는 못하고 있는데 뭐 읽고 싶다는 마음은 당연히 있고 언젠가 읽을 생각은 있는데 모르겠네. 근데 진짜 디자인 이쁘지 않아요? 저는 이게 뭐 여러분들이 화면 속에서는 잘 느끼지 못하실 수도 있긴 한데 요 커버의 질감이랑 이 색 배합이 참 마음에 드는 것 같다 생각이 들어요. 깔끔해. 뭔가 격식 있는 듯한 느낌이야. 그래서 이 책은 프랑스 도빌 책과 음악상 수상작이라고도 하고요. 뒤에 이렇게 적혀 있네요. 꿈을 꾸는 사람처럼, 자신과 대화를 나누는 사람처럼, 낡은 집을 구경시켜주는 사람처럼, 자신이 기억하는 어느 세계로 옮겨가고 싶은 사람처럼. 과연 어떤 글이 담겨져 있을지 기대가 되긴 합니다. 자, 그 다음 샀던 책은 좀 책은 뒤죽박죽 섞여 있긴 한데요. 당연히 시기상으로는 에라스무스의 우신예찬, 르네상스 시대를 상징하는 인문주의자 에라스무스의 대표 저작. 이 책을 되게 충동적으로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우신예찬 진짜 재밌다, 좋았다 라고 이야기하셔서 저도 뭔가 그때 한창 제 기억에는 왜 그 태어났음의 불편함이나 뭐 또 불안의 책이나 이런 좀 짧은 일종의 잠언집 같은 그런 책들을 종종 읽었었거든요. 근데 이 책 자체도 되게 짧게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기대하고 산 것 같긴 한데 제가 한 번인가 조금 앞부분, 여기 꽂혀 있는 거 보이세요? 30페이지까지 읽다가 어떻게 어떻게 밀려서 이 숙성책 칸에 꽂혀 있게 되었습니다. 언젠가는 읽기야 하겠죠? 무신예찬. 저에게 추천하신 구독자분이 보면은 아직도 안 읽었어? <laughs> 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갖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30페이지는 읽었어요. 지금은 사장이 바뀐 카페 쿠폰이 다 찍은 쿠폰이 남아있군요. 자, 그 다음은 뭐 두 권을 한꺼번에 소개해드려도 될 것 같은데 바로 워크룸 프레스 제안들 시리즈인데요. 하나는 페르난도 페소아의 페소아와 페소아들, 그리고 다른 하나는 로베르트 무질의 생전유고 어리석음에 대하여. 맞죠? 요 두 권입니다. 요것도 이제 아마 도서전 때 워크룸 프레스를 들려서 샀던 것 같아요. 그 전에도 워크룸 프레스, 그러니까 전에니까 재작년이죠. 재작년에도 워크룸 프레스를 도서전 때 들려서 책을 아마 그때 글자로 옮기는 사람을 구매했던가 되게 좋게 읽었던 기억이 있어서 이 제안들 시리즈를 개인적으로 좋아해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강렬하지 않아요? 띠지가 별거 아닌데도 진짜 강렬하게 시선을 잡아 끄는 게 있어서, 그리고 무엇보다 책 크기도 마음에 들어요. 뭐 이런 일반적인 판형의 책보다도 좀 이런 뭐 큰 책이나 이런 것들보다도 약간 컴팩트한 느낌이 들어서 책 판형도 좋아하는데, 쉽게 생각하면은 페소아기 때문에 샀고요. 불안의 책 워낙 잘 읽었으니까 페소아기 때문에 샀고, 로베르트 무질은 아마 특성 없는 남자로 좀 유명하지 않나요? 아마 이야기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다 읽으신 분은 좀처럼 찾기 힘들 것 같아요. 그 책이 되게 어렵다고도 알고 있고 옛날에는 번역도 쉽지 않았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은 문학동네에선가 특성 없는 무질이 또 특성 없는 무질 <laughs> 특성 없는 남자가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언젠가 도전을 해보고 싶긴 한데 솔직히 모르겠어요. 어떻게 그 꽤 긴 걸로 알고 있는데 언제 읽나 싶어서. 그래서 저는 이제 일단 요 무질의 작품이 보이길래 짧은 작품 먼저 읽어봐야겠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무질을 이 작품 읽고 괜찮은데 싶으면은 그때는 뭐 고민 없이 일단은 구매해놓고 나중에 그 특성없는 남자를 읽어보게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무질과 페소아 두 권 다 기대하는 마음으로 제안들 시리즈 샀습니다. 요건 역시도 제가 좋아하는 전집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 다음 책은 요거 소개를 안 했었나? 황석영 작가의 개밥바라기 별. 황석영 작가의 개밥바라기 별입니다. 제가 이제 옛날 숙성책 이야기할 때 철도원 3대를 보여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철도원 3대를 구매한 게 아니라 엄밀히 말해서는 어머니한테 선물을 했어요. 철도원 3대를 읽어보시라. 근데 엄마가 안 읽었죠. 가져가.
못 읽을 것 같아, 시간이 없어 라고 하셔서 그래요? 그럼 뭐 제가 다시 가져갈게요 하고 대전에서 다시 갖고 왔는데, 아마 철도원 3대가 재밌다고 하고 기대를 하고는 있긴 하지만 조금 길잖아요. 그 책 두께가 꽤 되거든요. 그래서 기왕이 황석영 작가 작품을 다시 시작할 거면은 개밥바라기 별을 시작해야겠다 싶어서 갖고 있는 책이긴 합니다. 뭐 중고서점에 산 거긴 한데 문학동네 한국문학 전집이죠. 제가 예전에도 좋아한다고 말씀드렸던, 옆에 약간 <laughs> 색이 완전히 <laughs> 달라지긴 했는데 개밥바라기 별, 이것도 개인적으로 황석영 작가 작품을 시작할 거면 집에 있는 요걸로 읽어봐야겠다 하고 구매해놨던 책이고요. 자, 그 다음 책은 오, 옛날 책이다. 김연수 작가의 파도가 바다의 일이라면. 이거는 근데 솔직히 제목이 진짜 기가 막히지 않아요? 저만 그렇게 생각해요? 파도가 바다의 일이라면. 와, 제목이 너무 기가 막혀 진짜. 이 한 문장 제목을 보고 마음이 끌리지 않는 이가, 설레지 않는 이가 누가 있을까 싶긴 한데 너무 감성적일 수는 있지만 이 책 자체는 좀 옛날 책으로 보여요. 왜냐면 제가 알기로는 지금은 이 표지가 아닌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이거는 자음과 모음에서 나온 건데 지금은 문학동네에서 나와 있나요? 아닌가? 한번 편집하면서 검색을 한번 해보긴 할 것 같습니다. 확실히 옛날 책이라고 좀 느껴지는 것이 지금 여기 보시면 김연수 작가 얼굴 사진이 있어요. 아, 젊어요. 젊지 않나요? 어우, 이렇게 젊어? 나랑 거의 비슷한 나이대 아니야? 이게 언제 책인지 한번 볼게요. 이게 초판 12쇄인데 2012년이에요. 10년이 훌쩍 넘은 작품이라서 그런지 확실히 오래된 듯한 느낌이 있고, 요건 밑에 이렇게 오드리 북카페 스티커가 붙어져 있는데, 그 예전에 제가 자주 다니던 정말 좋아하던 단골 카페에서 훔쳐온 거 아니고요. 정당하게 가져온 책입니다. 사장님이 우리 이제 그만둬. 너 책 원하는 거 있으면 다 가져가 라고 해서 그때 한 8권? 10권 정도 가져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김연수 작가의 작품이라길래 오이 빨리 업어와야지 싶어서 갖고 왔습니다. 근데 요게 제 기억에는 몇 권 더 업어왔는데, 그거는 이전에 숙성책에서 아마 다 소개를 해드렸던 것 같아요. 아, 요것도였나? 자연스럽게 소개하는 요것도 마찬가지네요. 할레드 호세이니의 1000개의 찬란한 태양. 2007년 미국 최고의 작가, 아마존 베스트북 1위, 세상의 모든 딸들이 읽어야 할 바로 그 책, 할레드 호세이니의 1000개의 찬란한 태양. 아프가니스탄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이 책은 저는 당연히 아직 읽어보진 않았지만 할레드 호세이니는 한 번쯤 들어보지 않나요? 아닌가? 저도 솔직히 이름이 막 익숙진 않은데 이 작가가 제가 알기로는 그 연을 쫓는 아이 있죠. 옛날에 영화도 포스터도 기억이 나는데 책으로 읽었나 영화로 봤나 저도 좀 가물가물해요. 책으로 읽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 연을 쫓는 아이 작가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때 마찬가지로 카페에서 냅다 챙겨오긴 했는데 정말 솔직한 얘기로 막 끌리지 않아요. 이게 좀 길긴 해요. 560? 70 정도의 꽤 장편인데 갖고 오긴 했는데 막 읽고 싶다 이런 생각이 지금 당장은 들지 않아가지고 다른 것들에 밀리고 밀리게 돼서 아마 이건 또 오랫동안 숙성되지 않을까, 묵은지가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이 책도 꽤 오래전에 구매하셨네요. 사장님이 2010년 책이긴 하네요. 초판은 2007년인데 2010년 판본으로 구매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 누가 펴보긴 한 거야? 카페에서 누가 이거 펴보긴 했을까? 갑자기 궁금하네. 별 흔적은 안 보이긴 하네. 아무튼 이 책도 카페에서 갖고 왔던 것이고요. 그 다음 책은 욘포세의 이름 기타맨. 지만지 드라마에서 나온 욘포세의 이름 기타맨. 요거는 희극입니다. 지금 보시면 극작품이라서 내부에 이렇게 대화로 이루어져 있죠. 딱 봐도 뭐 욘포세니까 제가 이제 욘포세가 노벨문학상을 받고 아침 그리고 저녁을 사면서 요 책까지 같이 샀던 걸로 기억을 해요. 욘포세가 뭐 노벨문학상을 받았기 때문에 혹시라도 뭐 소설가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오히려 욘포세의 좀 주력은 희곡 쪽으로 좀 알고 있긴 하거든요. 물론 이제 그런 구분은 무의미하죠. 소설도 쓰고 희곡도 쓰는 거니까. 근데 요 이름 기타맨이 상당히 유명한 걸로 알고 있어서 그때 구매를 했는데 되게 짧죠. 아직도 안 읽었어요. 욘포세 그때 아침 그리고 저녁은 독서 모임 도서라서 당연히 읽었는데 요건 시작을 안 했네요. 근데 조금 가격은 사악하긴 해. 왜냐면 요게 지금 보시면은 160쪽 정도거든요. 뭐 그렇다고 양장도 아니고 특별히 뭐 종이가 크거나 뭐 이런 건 아닌데 가격이 16,800원이에요. 좀 비싼 편이긴 하다. 그죠? 책도 상당히 작고 텍스트도 당연히 많지 않긴 한데 거의 뭐 대화니까 텍스트가 많지 않은데 16,800원이면 좀 비싸긴 합니다만 그래도 한번 읽어보고 싶어서 욘포세를 더 이해하고 싶어서 사긴 샀는데 아직 읽지 않았네요. 빨리 읽어봐야죠. 언제 읽을라나? 극작품이 딱 땡기면은 읽어보지 않을까요? 자, 그 다음은 바버라 킹솔버의 내 이름은 데몬 코퍼헤드. 맞죠? 내 이름은 데몬 코퍼헤드. 아, 맨날 헷갈리는. 와, 진짜 두껍다. 이거 몇 쪽이야? 그래요, 이거 800쪽 넘어요. 이건 진짜 벽돌책이야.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숙성책 중에서는 두 권짜리가 있구나. 그래도 벽돌책에 속하는 상당히 두꺼운 책이고 디자인 이쁘고 뭐 이렇긴 한데 워낙 좋다는 말을 계속 들어와가지고요. 아마 좀 이거 이야기하다 보면 한 분이 생각나긴 하는데 이 책 읽으라고 저한테 이야기를 그냥 종용을 그렇게 하시던 분이 계셔가지고 아, 일단 사야겠다, 안 되겠다, 안 사면은 큰일 나겠다 <laughs> 생각이 좀 들어서 구매했고 2023 퓰리처상, 뭐 여성소설상, 제임스 테이트 블랙소설상 여러 가지 상을 휩쓸었고 진짜 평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되게 좋다고 하는데 전에도 많이 말씀드렸긴 하지만 이 책은 원래 그 디킨스의 데이비드 코퍼필드를 다시 쓴 작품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데이비드 코퍼필드를 먼저 읽어야 되나? 근데 그것도 두 권짜리 아주 긴 작품이거든요. 쉽지 않을 것 같아. 그러니까 잘 읽히고 안 읽히고 떠나서 두 권을 읽고 또 800쪽짜리를 읽는다는 것은 결코 쉬운 여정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 전에는 그거 읽어보고 이거 읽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으나 지금은 그냥 이거라도 읽어보는 게 낫지 않을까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엄두가 안 나긴 하네요. 800쪽짜리잖아요. 그래서 일단 사긴 샀잖아요. 읽는 거는 어쩌겠습니까? 나중에 나중에 읽어봐야지. 이것도 꽤 오랫동안 숙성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또 뭐 여러분들 중에서 이 책 진짜 좋아요. 요 최근에 읽어봤는데 진짜 좋긴 하더라고 라고 하면은 몸이 좀 동해서 마음이 동해서 읽어볼까 생각하게 될 수도.
그 다음은 요거는 좀 특이하죠. 요 책은 제목도 안 보이고 작가도 안 보이고 뭐가 보이긴 하나 생각을 하실 텐데 자세히 보면은 이제 각인이 되어 있어요. 음각으로 모스부호 같은 게 말이죠. 요거는 재작년 서울국제도서전 도서였던 근릿입니다. 근릿. 기억하세요? 재작년에 근릿이었고 작년이 휴인음이었나? 올해는 뭘까 싶긴 한데 요거는 국제도서전에서 구매할 수 있었던 특별 도서. 아마 인터넷으로 잠깐 판매했던 것 같기도 하고 제 앞에 보시면 이렇게 모스부호도 설명을 해줘요. 뭐 독특하긴 합니다만 이거를 <laughs> 언제 다 해독하고 있어. 이 책은 이제 근릿이라는 어떤 테마를 정해서 국제도서전에서 다양한 뭐 사진부터 시작해서 뭐 소설, 시 이런 것들을 모아놓은 작품이에요. 지금 생각해보면 비매품인 거죠. 지금은 구할 수 없는 작품이고 여기 안에 있는 실려있는 것들도 어디서 잘 보기 힘든 작품들인 것 같긴 합니다. 손원평 작가도 있고 뭐 김도영, 황인찬, 이길보라, 김현수, 진은영, 김행수. 내가 제대로 이야기했나? 발음을 어떻게 제대로 했는지 모르겠네. 김혜순 뭐 이렇게 다양한 작가들의 시부터 시작해서 소설, 사진 뭐 이런 것들이 실려 있습니다. 띠지도 되게 독특해요. 보이세요? 띠지도 무슨 두 개로 나눠져 있고 무슨 신발끈 같지 않나요? 점자 같기도 하고. 그래서 요거 갖고 있는데 아직 읽지는 않았고요. 개인적으로는 소장용이라 생각해서 그때 당시에도 구매했던 것 같아요. 읽긴 하기야 하겠지만 소장 가치가 좀 더 있다. 워낙 이 표지가 독특하고 또 비매품 나중에 안 판다고 하니까 궁금해서 구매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게 구매를 했던 건가 아니면 얼마 이상 사면은 그때 당시에 도서전에서 줬던 건가 기억은 좀 가물가물하긴 하네요. 작년에는 샀었나? 아니었나? 휴인음 때는 뭐가 있었지? 내가 구매를 안 했던 건가? 벌써부터 이렇게 희미해져요, 모든 것이. 요 책이 있고 그 다음 요 책도 있네요. 바로 요거는 2021년 국제도서전 책입니다. 서국도 2021년 도서고요. 출판문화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안에 역시 마찬가지로 다양한 이 당시 이 국제도서전의 어떤 주제에 맞는 글들이나 이미지들이나 책이나 이런 것들이 실려 있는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아직도 갖고 있긴 하네요. <laughs> 21년도 책인데 읽진 않았어요. 이 오른쪽에 계신 분이 아마 정세랑 작가죠. 뒤에가 최재천 교수고 그리고 이게 새소년인가 그렇고 이미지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때 도서전이 코엑스에서 안 하고 뭐 코로나 관계로 다른 데서 아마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되게 독특한 창고 같은 분위기였던 걸로 기억해요. 근데 생각보다 그때는 되게 규모가 축소화되어 있어서 아쉽다고 느끼기도 했었는데 이렇게 보니까 그때 기억이 좀 나긴 하네요. 이것도 나중에 뭐 들춰볼 일이 좀 있을까요? 가끔 한번 들춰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책은 윤재성 장편소설 검사의 죄. 윤재성 작가의 검사의 죄입니다. 요거는 조금 장르 쪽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 상당히 잘 읽히는 작가의 글이에요. 제가 읽어보진 않았지만 윤재성 작가는 이전에 제가 한 두세 권, 두 권, 세 권 정도 읽어본 기억이 있고요. 개인적으로 친분이 좀 있어요. 가끔 연락 와요. <laughs> 뭐 잘 지내십니까 하면서. 저는 이제 원래 주변 사람들 먼저 연락하는 편이 아니라서 옛날에 몇 번 뵌 적은 있고 간혹 이제 뭐 안부차 연락을 주고받고 하는데 그때 책이 나오셨다고 하길래 제가 구매를 했었고 근데 아직도 안 읽었다는 사실을 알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네. 죄송합니다. 제가 이게 그래요. 근데 이거 개인적으로는 되게 재밌을 것 같다 생각은 해요. 원래 기존에 다른 작품 읽을 때도 되게 페이지가 엄청 잘 나가는 편이긴 했거든요. 근데 아직은 시작을 좀 안 했네요. 검사의 죄. 죄송합니다. <laughs> 죄라고 하니까 제가 죄를 짓는 듯한 느낌이네. 사놓고 일단 응원한다고 구매만 해놓고. 자, 그 다음 책은 이것도 죄송한 일인데 키스 휴스턴의 책의 책, 책의 책. 또 죄송한 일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월든 읽었잖아요. 그 월든도 그때 구독자분에게 선물 받았던 책인데 그 구독자분이 그때 당시에 이 책도 같이 주셨어요. 책의 책이라고 해서 말 그대로 책에 관련한 책이에요. 책의 역사, 종이 뭐 이런 다양한 이야기들이 컬러로 또 막 실려져 있는데 되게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거 제가 읽긴 했어요. 안 읽진 않았어요. 근데 다 읽지 않았던 것 뿐이에요. <laughs> 이상하게 자꾸 미뤄진단 말이지. 근데 분명히 어느 정도 읽었고 다 읽지 못했을 뿐입니다. 흥미로운 부분들은 당연히 많고요. 책을 좋아하는 입장에서 책을 물성으로서 접하고 그에 대한 뭐 어떤 역사를 보고 이런 부분들이 책 덕후를 위한 책이다 라고 생각은 들긴 했습니다. 그래서 되게 독특한 디자인 중에 하나가 옆에 앞에 보면은 여기에 뭐 책머리는 뭐라고 하는지, 제목, 그리고 부제, 역자, 옆에를 이걸 뭐라고 하는 거야? 책홈, 힌지, 표지 보강재, 여기는 머리띠 싸개, 책등 이렇게 막 영어로 다 설명이 되어 있어요. 용어가. 이런 것도 좀 신기하긴 하죠. 우리 시대 가장 영향력 있는 물건의 역사. 책의 책. 약간 소장용 느낌이기도 해요. 책이 뭔가 단단하고 표지도 독특하고. 이게 늘 그렇지만 선물 받은 책들은 다 읽지 못하면은 죄송한 마음이 드는지 <laughs> 숙연해진단 말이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늘. 자, 그 다음 책은 요거는 뭐 많이 이야기해드렸던 한야 야나기하라의 리틀 라이프. 아직도 저한테 물으시는 분이 있습니다. 리틀 라이프 읽으셨나요? 리틀 라이프 읽으셨나요? 언제 읽으시나요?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예, 갖고는 있습니다. 구매를 했어요. 하도 그때 베스트셀러고 막 이렇게 약간 뒷북 느낌으로 유명하다고 하니까 구매는 했는데 언제 읽을지 알 수 없습니다. 이거 뭐 보다시피 두꺼운 벽돌 책이잖아요. 두 권짜리로. 이걸 언제 읽겠어요? 그리고 하나같이 읽고 나면 너무 힘들다, 괴롭다, 읽기에 막 마음이 아프다, 주인공의 삶이 너무 가혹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선뜻 손이 안 가는 것도 사실이에요. 근데 늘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고 읽으면서 다 읽었다 이런 말씀들을 종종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진짜 도대체 언제 읽을까요? 제가 빈말을 웬만해선 막 그렇게 많이 하는 성격이 아니라서 그냥 뭐 읽겠죠라고 넘어갈 수 있긴 한데 언제 읽을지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면 모르겠어. 지금 올해 뭐 버지니아 울프 읽느라 일단 허덕일 것 같고 다른 책들도 뭐 읽느라 허덕일 것 같은데 요거를 도대체 언제 읽을까? 제가 지금 쌓여있는 이 숙성 책들을 보면서 언제 읽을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열심히 읽으면 빨리 읽을 수 있을 텐데 그러지 못하네요. 그래도 언젠가 읽겠죠? 갑자기 뜬금없이 시작하게 될 수도 있겠고요. 리틀 라이프. 요 리틀 라이프 이래로 제가 보기에는 이제 출판사들의 마케팅 방향이 좀 많이 달라진 것 같긴 해요. 기존에도 뭐 SNS를 활용하는 경우는 많았는데 요 리틀 라이프의 흥행 자체는 거의 쇼츠 영상이 하나 대박이 터지면서 말 그대로 매출이 쭉 뛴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은 이런 쇼츠라는 형태로 출판사들이 마케팅 광고를 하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리틀 라이프가 하나의 그 출판 마케팅 쪽에서는 쇼츠로 전환한 계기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그때 한창 화제였던 책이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책은 요것도 갖고 온 책, 황순원 카인의 후예. 요것도 오드리 북카페에서 갖고 왔던 거고요. 문지 한국문학 전집입니다. 옆에 이름이 쓰여져 있어요. 정수민? 수민이 책이니? 보시면은 보이실라나 모르겠네. 옆에 이렇게 연필로 이름이 쓰여져 있습니다. 정수민. 혹시 너니? 제가 저번에 이거 비슷한 전집 금수회의록 읽었잖아요. 카페에서 갖고 온 거. 근데 거기에 2NE1 낙서가 있었던 거. 아파였나? 거기에다 동그라미 치고 2NE1 낙서가 있었는데 혹시 수민이 너였니? 지금은 대학생은 되지 않았을까요? <laughs> 모르겠네. 제 카인의 후예도 갖고 있고요. 황순원 작가의 글은 사실 뭐 우리가 너무 유명한 작품들을 알고 있긴 하지만 막상 이렇게 장편들은 잘 안 읽어보는 것 같기도 해요. 일단 저도 이름에 압도되어서 가져오긴 했는데 나중에 읽어볼 기회가 있지 않을까 싶고요. 마지막으로 이건 진짜 오래된 숙성책인데 아마 여기 중에서 가장 오래된 것일 거예요. 니체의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예, 니체의 책입니다. 이게 제가 <laughs> 갖고 있는 숙성책 중에 꽤 오래된 작품이고요. 옛날에 진짜 아마 대전에 있을 때였던 것 같은데 이걸 읽으려고 시도를 몇 번 정도 했었는데 그때마다 결국에는 하다가 덮어버렸어요. 근데 앞부분 뭐 150쪽, 200쪽 뭐 이렇게 넘게 읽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결국엔 끝마치지 못했던 경우가 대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왜 그럴까? 저한테 항상 짐처럼 느껴지는 부분이 좀 있어. 저는 웬만하면 대부분의 책들은 예를 들면 100권을 읽으면은 한 90권, 95권 이상은 끝까지 읽어요. 중간에 멈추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그러니까 어찌됐건 오래 걸리더라도 끝까지 읽는 편인데 이 책은 이상하게 집긴 집었는데 끝내지 못한 책이라서 아쉬움이 많이 남아있긴 한 책입니다. 근데 아마 요 버전이 아니라 제가 이전에 최근에 올해였나? 작년이었나? 작년이었던가? 12월이었나? 1월이었나? 아무튼 열린 책들 The Essential 버전으로 니체, 프리드리히 니체 판본이 나왔잖아요. 거기에 제가 알기로 차라투스트라가 포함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요 책, 요 책. 그래서 요걸로 읽어보지 않을까 싶어요. 뭐 요 판본은 이제 펭귄 마카롱 에디션이나 뭐 그런 에디션 같은데 다음에 읽을 때는 요걸로 읽어보게 되지 않을까. 차라투스트라도 실려있고 다른 것도 아마 실려있을 것 같아서 말이죠. 그래서 보통은 제가 있는 책을 또 사는 경우는 좀 드물긴 한데 요 The Essential은 제가 하필이면 3권 중에 2권을 이미 갖고 있다 보니까 좀 욕심이 나서 구매하기도 했었습니다. 언젠가 이 책으로 니체를 체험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다음에는 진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좀 읽어봐야겠죠. 자, 이렇게 또 이야기하다 보니까 숙성책 3탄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긴 했는데요. 숙성책은 일단 여기까지가 마무리예요. 왜냐면 제가 기존에 갖고 있던 책들을 대부분 소개해드렸고, 물론 그 이후에 구매한 것들, 12월 이후에 1월에 구매한 것들은 포함되어 있지 않긴 합니다. 그런 것들은 이제 숙성 중이기 때문에 나중에 뭐 4탄이든 새로운 숙성이든, 원래 김치도 매년 담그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나중에 또 돌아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이 숙성책 시리즈 잘 보셨기를 바라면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숙성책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아, 읽어야지 다시 한번 다짐을 <laughs> 해보시는 계기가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그럼 이 숙성책 시리즈는 충분히 숙성된 책이 생길 때 다시 돌아올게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잊지 말아주시고요. 앞으로 더 많은 숙성책이 생길 수 있도록 채널 응원 부탁드립니다. 채널이 잘 돼야 숙성책이 더 생기는 거니까요. 자, 그럼 안녕히 들어가세요 여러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